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과 공부할 종목 한 가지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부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을 하시니까 정말 상한가도 먹어보고 재미있으시죠? 이렇게 매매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기존에 말씀드렸던 위메이드 맥스 상한가 진입을 했고요. 그죠? 그리고 어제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넥스턴바이오 바로 이십이 퍼센트 상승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시초가 공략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과 재미있는 종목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낼 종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하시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문자로 굉장히 어, 정말 아, 이 초반에 시장 상황에 대해서 원포인트로 잡아주는 부분들이 너무 좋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요. 네, 영상에다가 그날그날의 시장 원포인트 잠깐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을 보시면은요, 여러분 좋은 점이 뭐가 있느냐면 외인들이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외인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조금씩. 자, 그런데요, 여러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외인과 기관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고마우냐? 자, 보세요, 여러분. 칠월 이십칠일이었죠. 미국에서 영 점 칠오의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을 했죠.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한국하고 미국하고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우리가 미국보다 금리가 높아야지 외인들이 그래도 투자 자금을 우리나라에 투자를 할 텐데 미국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한국에서 자금 이탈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가 있었고요. 자금 이탈로 인해서 우리가 주식시장에는 어떠한 타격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환율이 급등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환율이 급등하게 되면 외인들은 절대 안 들어오겠죠. 왜? 얘네들은 환차 이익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굉장히 어, 우려스러운 목소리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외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단은 지금 현재의 상황에 대해서 환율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그나마 지금 현재 고착이 되는 어떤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천삼백 원 부근만 잘 지켜준다라고 하더라도 외인들은 들어오고 있구나. 무언가 수상하다. 왜? 예전에 여러분들 천이백 원만 넘어가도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그런데 천이백 원을 뚫고 천삼백 원마저도 뚫었던 환율이기 때문에 외인들 입장에서는 크게 매력적이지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수상하다. 우리나라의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외인 투자자들이 무언가 우리 시장에서 먹을 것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미국과 중국에 관련되어 있는 갈등이 계속 심화가 되었었죠. 미국에서 중국으로, 그쵸, 대만으로 방문을 가면서 중국에서 강한 어떤 협박성 멘트가 나왔었죠. 그렇게 할 경우에는 강력한 행동으로 대응하겠다라고 하는 협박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미국에서 지금 중국에다가 어떠한 입장을 내놨느냐? 자, 하나 된 중국이라고 하는 원칙을 우리는 존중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내놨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진화가 돼가고 있는 모습이다. 우리한테는 어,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한테도 그렇고 굉장히 그렇죠, 좋은 긍정적인 어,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외인들이 왜 이렇게 들어오는가? 그러면 얘네들이 치고 들어오는 섹터가 있겠죠. 요 섹터별로 오늘 공부를 할 것이고요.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그렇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 위메이드맥스 상한가 진입 축하드리고요. 어제 공부했던 넥스턴바이오 이십이 퍼센트 급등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세력주라고 말씀을 드렸던 아우딘 퓨처스 최초 매수가 대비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수익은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넥스턴바이오 제가 어제 뭐라고 추천을 드렸었는지 잠시 잠깐 보시고요. 오늘 공부할 종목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에서 계속적으로 하락하던 추세를 돌려 세웠죠. 돌려 세우면서 저점 관리가 들어갔습니다. 누구만이 할 수 있다? 그렇죠. 세력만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주봉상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주 동안 저점을 깼습니까? 안 깼습니까? 깨지 않고 있다. 칠 주 동안 왜 이렇게 매달아 놨을까? 그 오랜 시간 동안 하락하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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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세를 손절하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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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들을 놔두고 이제서야 왜 추세를 돌려 세우며 돈이 들어오고 있을까요? 이제는 매집이 끝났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예, 이렇게 여러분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수익이 나신 거고요. 오늘 오픈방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자, 보시면 어제 이제 인사하고 오늘 아침에도 똑같이 제가 요렇게, 예, 요렇게 아침 오전 브리프를 쫙 올려드렸어요. 국내 증시, 해외 증시, 오늘의 증시 일정, 오늘의 매매 포지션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뉴스 보면서 계속 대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아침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막 수익들 인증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뭐 매수했습니다, 뭐 매수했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원포인트 잡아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기 때문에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근데 어렵다 어렵다라고 얘기하지만 피엔케이 아유 뭐 고맙습니다, 이렇게 수익도 냈습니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해주시는 겁니다. 해서 여러분들도 이 방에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학습, 주식은 학습이 병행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절대로 수익은 길게 가져가거나 크게 내실 수 없습니다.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입장 코드와 링크 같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고요. 오픈방에서 매매하고 원포인트 강의 듣고 하는 거는 백 퍼센트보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공부하세요. 공부하시면요, 분명하게 차이가 날 거고요. 이 사람 몸하고요, 주식은요, 거짓말을 안 해요. 운동을 하면 한 만큼 몸이 좋아지듯이 주식도 마찬가지로 공부를 하면 한 만큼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은 달라질 것입니다. 제가 명확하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제이스텍이 되겠습니다. 남들이 관심 안 가질 때 관심 갖는 것도 여러분들 한, 하나의 매매 패턴이 되는 거고요. 이 종목 조만간에 제가 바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뜻이냐? 조만간 슈팅 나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 제 영상에 좋아요 표시하고 구독하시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은 분명하게 차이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왠지 아세요? 자, 피엔케이 피부 임상센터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이거요, 여러분. 우리끼리 어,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시고 좋아요 누르신 분들, 그쵸? 같이 공부를 했던 종목이에요. 이 종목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해서 매수 안 하신 분들 계셨을 거예요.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을 때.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날아가죠. 넥스턴바이오 어제 영상이었습니다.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오픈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종가에 따라 잡으세요. 종가에 따라 잡으세요. 오늘 어떻게 돼요? 이십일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려볼까요? 압타바이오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영상으로 찍어 올려드렸어요. 내일, 내일 한번 지켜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제가 기다리시라고 말씀드렸죠. 압타바이오. 제 영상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여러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이제는 우리가 진입 타이밍이 나온 겁니다. 오픈방에다가 이거 추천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원포인트도 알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가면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이 났던 거고요. 이 종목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건 뭐 여러 가지 지켜볼 게 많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재무 상태만 한 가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 무엇이다? 적자였던 기업이 적자가 감소되고 적자가 감소된 이후에 흑자로 돌아서게 되면 날아간다. 지금 전 현재 매수가 대비 우리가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고 있는 아우딘 퓨처스, 이거 남들 다 쓰레기 잡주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뭐 일 년을 갈 겁니까? 이 년을 갈 겁니까? 재무 상태가 이렇게 안 좋았어요. 근데 이번에 흑자에 만약에 이 발표가 나오잖아요. 이거 날아갑니다. 최근 들어서 굉장히 수상한 흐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최초에 요때쯤에 진입을 해가지고 현재 굉장히 큰 수익권이긴 한데 이거요, 여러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재무가 안 좋고 예를 들어서 뭐 쓰레기 잡주라고 하더라도 나한테 수익을 주면 좋은 종목이 되는 거예요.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아무도 크게 비중을 많이 태우지 않았던 제이스텍. 여러분 수익으로 마무리하면 여러분들께는 좋은 종목이 되는 겁니다. 이 종목 정확하게 대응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매매하시고요. 반드시 여러분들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 영상을 보시고 같이 매매에 참여를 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은 수익 챙겨가신 거 여러분들 아마 아실 겁니다. 왜? 저는 영, 여러분들께 단순하게 뉴스나 찌라시만 가지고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정확한 기술적 분석까지도 들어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아시겠죠? 참여하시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은 계좌에서 색깔에서 좀 차이가 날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저는 이 오픈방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이 방으로 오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저는 이 방에 지금 가서 다시 한번 어, 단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제이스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링크하고 입장 코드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문자 어떻게 보내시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방에서 뵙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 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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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기법 일 번, 이 번, 삼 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어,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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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 몇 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렇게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인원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방 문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